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마가복음 9장 41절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9장 41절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아멘. 제자 중 한 사람 요한이 예수님께 다가와서 이렇게 이야기를 했습니다. 예수님, 어떤 작자가 예수님의 이름을 팔면서 귀신을 내쫓고 있길래 우리가 가서 하지 말라고 막고 금지시켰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죠. 아마 상상력을 조금 발휘해 보자면요, 요한과 그 제자들은 예수님께 조금은 칭찬받을 것을 예상하면서 기분 좋게 자랑스럽게 말을 했을 것입니다. 예수님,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팔고 돌아다니는 사기꾼 같은 사람을 쫓아냈습니다. 우리가 그렇게 했습니다. 이렇게 말이죠. 그래서일까요? 요한이 예수님께 말한 멘트를 우리 38절을 통해서 함께 확인해 보겠습니다. 우리를 따르지 않는 어떤 자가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내쫓는 것을 우리가 보고 우리를 따르지 아니함으로 금하였나이다. 아멘. 우리, 우리, 우리 세 번이나 반복하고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께 이렇게 말하는 겁니다. 예수님, 스승님, 우리가 예수님의 이름을 더럽히는 자를 쫓아냈습니다. 우리가 해냈습니다. 우리가 이렇게 선한 일을 했습니다. 정의로운 일을 했습니다. 라고 말하는 것이죠. 그런데 제자들의 기대와는 다르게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은 제자들의 기대와는 조금 다른 말씀을 하십니다. 39절, 40절을 보면요. 예수께서 이르시되 금하지 말라, 그러지 말라. 내 이름을 의탁하여 능한 일을 행하고 즉시로 나를 비방할 자가 없느니라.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무슨 말입니까? 그렇게 하지 말아라라는 뜻입니다. 저 사람이 우리를 대놓고 비방하고 반대를 한 것이 아니라면 오히려 저 사람이 우리의 적이 아니고 우리와 함께 가는 사람들이다라고 말하고 계십니다. 마치 오히려 제자들이 쫓아낸 그 사람의 편을 들고서 계시는 모습으로 보입니다. 만약 제가 그 당시 제자들이었다면 예수님께 조금은 섭섭한 마음이 들었을 겁니다. 사실 제자들은 마땅히 해야 할 일을 한 것이거든요. 스승인 예수님의 이름을 들먹이는 거짓된 자를 쫓아내고 예수님의 이름도 지켰고 또 우리가 예수님의 제자다라는 자신들의 명예까지도 챙겼습니다. 무엇보다 사기꾼을 미연에 검거해서 정의롭게 이 문제를 해결한 것에 대한 자부심 또한 있었을 겁니다. 칭찬받을 만하죠. 그런데 정작 예수님은 저 사람들을 오히려 두둔하고 계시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과연 이 상황들을 모르셨을까요? 글쎄요, 제 생각에는 아셨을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은 그들의 편을 아주 대놓고 들고 계신 것이죠. 그렇다면 예수님께서는 왜 그들의 편을 들어주셨을까요? 40절의 말씀을 보면 우리는 이 해답을 찾을 수 있습니다. 우리를 반대하지 않는 자는 우리를 위하는 자니라. 그들이 예수님의 이름을 팔면서 사기친 것도 사실은 아니에요. 38절을 보면 귀신을 내쫓았다, 귀신 들려서 고통받는 자들을 구해 주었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오히려 그들은 선한 일을 한 것이죠. 고통받는 자들에게 고통을 떠나보낼 수 있도록 도움을 준 것이죠. 물론 절차나 과정상으로는 오해의 소지가 있을 수는 있지만 예수님께서 괜찮다고 하시는데 그 누가 뭐라고 할 수 있겠습니까?
그럼에도 한마디를 좀 더 해보자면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시는 이유에 대해서 곰곰이 우리가 한번 생각해 보아야 할 것이 있습니다. 오늘의 말씀 41절을 함께 보시면 그 단서가 나옵니다. 누구든지 너희가 그리스도에게 속한 자라 하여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그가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아멘. 예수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시면서 제자들의 마음을 상하게 하시면서까지 그 사람들을 옹호하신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하나님께 상을 받을 것이다. 이 말씀의 포인트는 두 가지가 있습니다. 먼저는 누구든지라는 단어에 있습니다. 누구든지. 요한을 비롯한 제자들처럼 예수님의 제자 타이틀을 가지고 있든지 또는 우리 석관제일교회 성도들이든지 아니면 교회의 중직을 맡고 있는 중직자이든지 아니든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말 그대로 누구든지 목마른 사람에게 물 한 그릇을 주는 자에게 하나님의 복이 함께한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물 한 그릇을 주는 것, 이것은 사실 그렇게 큰 일도 어려운 일도 아닙니다. 산의 진미나 호화로운 만찬을 주는 것도 아닙니다. 딱 말 그대로 물 한 그릇입니다. 실제로 고대 근동사회에서는 나그네에게 물 한 그릇 주는 것은 너무나 보편화되어 있고 아주 기본적인 행동이었습니다. 성경에도 이렇게 가끔 나옵니다. 창세기 24장을 보면 먼 길을 걸어온 아브라함의 종에게 리브가가 물 한 그릇을 떠다 줍니다. 또 선지자 엘리야도 사르밧의 과부에게 다른 것이 아니고 물 한 그릇을 요구합니다. 또 예수님께서도 수가성의 사마리아 여인에게 물 한 그릇을 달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렇습니다. 이처럼 물 한 그릇이라는 것은 아주 작고 소박한 호의와 섬김, 사랑을 뜻하고 있는 것입니다.
조금 전에도 말씀드렸듯이 물 한 그릇을 떠다 주는 것은 그렇게 어려운 일이 아닙니다. 문제는 이 물 한 그릇을 떠다 주는 이 쉬운 일을 실제로 실천하는 사람이 얼마 없는 것이 문제입니다. 왜 그럴까요? 왜 이렇게 사람들이 물 한 그릇 주는 것에 궁색하고 어려워하는 것일까요? 그것은 바로 내 옆에 누가 목이 마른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내 옆에 누가 헐벗어서 추워 떨고 있는지 관심이 없기 때문입니다. 배고파 굶는 이웃이 없는지, 마음의 근심과 염려가 있는 사람이 누가 있는지 관심을 가지고 애정을 가지고 다가가서 물 한 그릇의 작은 섬김을, 사랑을 실천하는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결국 목이 마른 사람은 목이 타서 쓰러질 것이고, 추위에 헐벗은 사람은 얼어 죽게 될 것이고, 굶주린 사람은 굶어 죽게 될 것이고, 이러한 것들이 2000년 전 그 당시에 사회의 모습이었습니다. 사실 오늘 우리의 모습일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예수님께서는 그 당시의 사람들에게, 제자들에게 또는 지금 이 순간 우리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물 한 그릇을 떠다 주라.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사람에게 관심을 좀 가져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그들의 삶 가운데 구체적이고 실질적으로 분명한 사랑과 섬김을 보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물 한 그릇 떠다 주는 것, 이것이 그 무엇보다도 중요하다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시간 물어야 하는 질문은 바로 이것입니다. 과연 나는 누군가를 위해 물 한 그릇을 떠다 주고 있는가? 아니면 그저 지금 내가 누리고 있는 이 안락한 삶을 지키는 일에만 관심을 쏟고 정신을 팔고 있지는 않는지에 대해서 우리가 이 시간 함께 고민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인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예수님의 사람이라는 이름에 걸맞게 살아가고 있는지에 대해서 고민해 보아야 할 것입니다. 오늘의 이 질문들이 우리의 삶을 움직이는 주님의 말씀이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정말로 이렇게 물 한 그릇의 섬김을 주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의 말씀이 2000년 전 선포되었던 예수님의 말씀이 오늘 이 순간 우리의 삶의 자리에서 살아 움직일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의 말씀처럼 누구든지 물 한 그릇이라도 주면 결코 상을 잃지 않으리라. 물 한 그릇을 통해서 평생의 배필을 만났던 리브가처럼 물 한 그릇을 통해서 자신의 아들과 가족 그리고 모두가 살아갈 양식과 평안을 얻게 된 사르밧의 과부처럼 물 한 그릇으로 예수님을 만나게 된 사마리아의 여인처럼 우리도 물 한 그릇을 통해 우리에게 주실 축복, 하나님의 축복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기대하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그 믿음으로 오늘의 하루 기꺼이 우리 주변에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에게 물 한 그릇 작은 사랑과 섬김을 실천하며 살아갈 수 있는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특별히 오늘 이 시간 삶 가운데 어려움을 겪는 이들을 위해 기도하고 중보하고 함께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는 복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기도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물 한 그릇, 그 작고 보잘것없어 보이는 섬김과 사랑이야말로 그 어떤 명예, 그 어떤 영광보다 더 귀하고 값진 것임을 믿습니다. 작은 섬김과 사랑을 실천해서 하나님이 주시는 놀라운 축복을 받고 누리고 다시 나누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물 한 그릇이 필요한 사람을 위해서 실제로 물을 떠다 주고 사람과 섬김과 중보기도가 필요한 바로 그 한 사람을 위하여 우리의 마음과 시간과 열정을 나누어 기도할 수 있는 우리 모든 석관제일교회 성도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언제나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주님께 감사드리오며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